어떻게 하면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에 걸쳐 말씀드렸죠. 안녕하세요. 박영진 원장입니다. 오래간만에 장기 추적하고 있는 육 개월 이상 되신 분들의 결과를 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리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은 알로페시아라는 것은 우리가 탈모를 뜻하는 어, 영어죠. 그런데 아래 내용 중에 이렇게 보시면 전구세포, 세포, 신호전달물질, 그리고 영양분, 그리고 심지어는 유전자적인 이런 요인까지 실제로 고려해서 치료를 해야 된다는 것은 이제 다 알고 있는 사실이 됐죠. 그런데 저희들이 하는 시술은 후두부에 이제 표현을 싱싱한이라고 할게요. 이 싱싱한 줄기세포, 어, 이 모낭 주위에 있는 줄기세포를 활용해서 우리 타겟, 정수리라든지 두피 전체에 치료를 한다고 제가 몇 번에 걸쳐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육 개월 이상 되었을 때, 어, 뭐 심지어는 일 년, 일 년 반씩, 또 심지어는 오 년씩 된 이런 분들이 어떤 결과를 가지고 있는지 결과를 함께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제가 아부다비를 자주 나갑니다. 아부다비 중동, 유에이이의 수도라 그러죠. 두바이 있고 아부다비가 있는데 아부다비가 행정적인 수도가 되고요. 근데 우리 귀여운 직원들을 데리고 가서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이 바이오 미래를 위해서 제가 함께 데려 나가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 어, 중동 지역은 이 환경적인, 뭐 열사의 땅이라 그러죠. 또 뭐 물의 문제도 있을 수 있고 환경적인, 그리고 유전적인 요인, 어, 특히 이 중동 지역의 그 안드로제닉한 어, 그러한 탈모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호르몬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게다가 사회문화적 요인도 이렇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히잡을 쓰죠. 또 남성들도 물론 뜨거운 햇살을 피하기 위한 하나의 복장으로 많이 착용을 하고 있었는데, 뭐 실제로 이제 이런 부분들도 탈모 영향을 많이 끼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향후에는 대한민국의 바이오가 한번 치료를 해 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취지로 중동에 자주 나가고 있는데, 중동 소식은 계속해서 이제 앞으로 아마 여러분들이 재미나게 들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래된 분, 이분 이제 잘 아시죠? 한 달 전후에 뭐 이렇게 어, 상당히 좋은 결과가 빨리 나왔는데, 두 달 전후에도 어, 물론 미장원에 가서 염색을 했지만 뭔가 이렇게 어, 이 정도에서 이렇게 정수리가 훤한 정도에서 그래도 가려진 정도가 되어서 상당히 만족도가 높았었습니다. 그러다가 삼 개월째 뭐 염색 안 하고 찍었을 때도 만족도 좋죠. 어, 저번에 이 동영상도 한번 보셨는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어, 정수리 이 부분만 제외하고는 어, 그냥 일상생활 하는데 뭐 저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머리카락이 많아졌다고 본인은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다섯 달째 본인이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보내오셨죠. 이 비슷한 각도에서 보면 머리도 굵어지고 많이 찼습니다. 참, 어, 미라클 오 개월 제가 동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모두 다 이렇게 되면 참 좋은데 사람 욕심이라는 게 이 부분까지 이 부분까지 이렇게 채우고 싶습니다. 이렇게 큰 부분에서 이게 사람의 욕심입니다. 육 개월째 우리가 이게 사진 찍는 게 좀 실패했는데 많이 차올랐어요. 환자분은 굉장히 만족하고 계십니다. 일 년째 보시면 우리가 오 개월째 본 사진하고 거의 비슷하죠. 그죠? 어, 그만큼 더 이상 빠지지 않고 그 본인 욕심이 그래요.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좀 해결하고 싶으냐. 이 부분을 이렇게 컸던 부분이 이렇게 작아졌는데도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다른 각도, 비슷한 각도인데 더 이렇게 확연하게 차 있다는 걸 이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비해서 이거는 굉장히 컸죠. 전체적으로 오케스트라 이펙트라고 해서 머리카락은 이 하나하나만을 생각할 게 아니고 이 전체를 생각하면서 어, 우리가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전체적인 느낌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제가 stem cell niche, 그러니까 줄기세포의 환경에 대해서 이런, 어, 그림을 이렇게 들고 나왔는데 가끔 가다가 잘못된 오류를 잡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에 뭐 지방유래 줄기세포나 혈액유래 줄기세포를 넣으면 이러한 모낭이 하나 복제가 된다라고 하는데 복제가 되지 않습니다. 줄기세포가 하는 작용은 여기 여러 가지 이제 모낭유래 줄기세포도 있고 또 전구세포의 대표인 모유두세포도 있고 실제로 모의 색소를 결정하는 이런 곳에도 또 줄기세포가 있고 또 secondary germ이라고 하는 이런 쪽 아니면 이 주위에 어, 일종의 줄기세포들이 다양하게 서로 서로 간에 intertalking을 하면서 소위 중심이 되는 이 모유두 세포에서 신호를 주면서 전체적으로 자라게 하는 것이 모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하나만 있다고 해가지고 모낭이 또 뭐가 그렇게 쉽게 자란다, 이거는 좀 곤란한 얘기죠. 예? 그래서 제가 어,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자, 이제 저 경우도 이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술 전에 이제 시술 후 오 개월째 굉장히 결과가 좋죠. 제가 봐도 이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탈모 치료 후에 모란 거는 계속 조금씩 변하거든요. 그 칠 개월째도 뭐 상당히 이렇게 조, 좋은 결과가 오랫동안 잘 유지가 되는데, 칠 개월째 이 동영상 이렇게 한번 보시면 어, 빽빽하게 이제 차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이 부분에 흰머리가 조금 있어서 색깔이 이렇지 저는 이제 굉장히 많이 나와 있, 나 있는 상태였죠. 자, 칠 개월째고 십일 개월째도 어, 거의 빽빽하게 거의 다 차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마찬가지로 객관화하기 위해서 동영상을 이렇게 찍어 봤습니다. 예, 좋죠? 자, 십일 개월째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가 정수리 부분이 훤하게 어, 보이던 부분들이 사실은 이렇게 많이 좋아졌습니다. 오 개월째나 지금이나 어, 비슷비슷한데 대신 이제 이 흰머리가 조금 나기 시작했네요. 이 십일 개월째 뭐 흰머리 난 것 이외에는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이제 일 년째, 일 년째의 이래 동영상을 보시더라도 거의 빡빡할 정도로 찼습니다. 그림을 이렇게 보면 뭐 흰머리가 나 있을지언정 어, 상당히 이 정수리 부분의 비교는 굉장히 크죠. 거의 이 부분은 빡빡하게 메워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가 이제 일 년 반 정도 됐죠. 어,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이제 제 머리 한번, 어, 뭐 이 중간에 동영상을 찍어 놨지만은 그 실물로 한번 보시죠. 제 머리도 뭐 아직까지는 굉장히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에 걸쳐 말씀드렸죠. 음주도 조금 자제하고 규칙적인 운동도 조금 하고 너무 기름진 음식, 그러니까 지루성 두피염이 생기는 이러한 원인도 좀 제거를 하고 조금 긍정적으로 살고, 제가 항상 저희 병원의 모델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결과가 좋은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제가 말씀드렸던 또 강조했던 부분들을 대부분은 잘 지키시는 것 같아요. 어, 물론 그렇지 않고 나는 술, 담배 열심히 하겠다 이런 분도 계시긴 하지만, 이렇게 함으로써 거꾸로 머리카락이 또 머리가 모발이 이렇게 풍성해지면 동안으로 가까워지는 그런 지름길이 됩니다. 제가 오늘은 어, 제 사진까지 이렇게 장기적으로 육 개월 이상 되신 분들의 결과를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렸는데, 다음 편부터는 어, 정말 이때까지 궁금해 하셨던 분들, 모발 이식 이후라든지 아니면 어, 예전에 보여드렸던 암 환자, 항암 치료 이후에 약해진 이런 모델, 그리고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 보시면서 줄기세포 치료의 위력에 대해서 서로 한번 어, 논의도 하고 또 피드백도 또 업데이트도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